재앙이 네게 있느뇨, 근심이 네게 있느뇨, 분쟁이 네게 있느뇨, 원망이 네게 있느뇨, 까닭 없는 상처가 네게 있느뇨, 붉은 눈이 네게 있느뇨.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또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운 자 같을 것이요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 술 취한 사람은 코미디의 소재입니다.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그러나 중독은 비극입니다. 본문의 실족과 싸움으로 인한 상처라든가 진전 섬망증이 서글프게도 자세히 묘사됩니다. 모든 중독자는 처음에 딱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술을 마시는 사람은 이 덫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포도주는 좋은 음식으로 그쳐야 합니다. 그런데 술을 항상 눈앞에 두고 그 성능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이미 그 매혹은 성욕에 맞먹습니다. 다른 모든 음식처럼 음주도 불안을 달래는 깊은 위안의 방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족을 모르는 욕구는 시간이 갈수록 왕성해지건만 중독자는 무력합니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중독을 극복하기란 결코 간단하지 않아 평생이 걸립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궁극의 위안을 사도 바울이 제대로 지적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말은 그리스도를 생생히 보며 기뻐한다는 뜻입니다. 이 기쁨 덕분에 다른 위안을 능히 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제 고민과 슬픔을 주님께 가져가게 하옵소서. 음식과 술, 성적인 해소, 비디오 게임, 텔레비전 시청에 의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생명샘물 마시고 우리 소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